오. 자, 윌리 시간이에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건방지게 삿대질한 거 죄송합니다. 네, 불편너분들 신고는 참아주시고요. 윌리 한번 배워볼게요. 윌리 하실 때 제일 그 뭐냐 실수하시고 안 되시는 이유가 기아를 너무 가볍게 놓으세요. 그래서 기아는 무조건 중간단 혹은 중간단에서 한 칸 정도 위로 올려 놓으시고요. 이 얘기 또 하실 거예요. 앞에 삼 단인데요, 앞에 이 단인데요, 앞에 일 단인데요. 상관없습니다. 그냥 삼 단이면 이 단에 놓으시고요. 이 단이면 그냥 이 단에 놓으세요. 그리고 중간단보다 한 칸 더 올려서 쓰세요. 십일 단, 십이 단 상관없습니다. 구 단도 상관없고요. 중간단에서 한 칸 더 올리시면 됩니다. 두 번째, 씨름하실 때 기억나세요 혹시? 상대방 들어 제끼려면은 잡아서 당기잖아요. 그래서 자전거 핸들바를 양손으로 잡고 내 쪽으로 이렇게 당길 겁니다. 이렇게는 아니고요. 이렇게 와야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핸들바를 가슴 쪽으로 당겨 주시면서 같이 페달킥을 해주시면 돼요. 어, 이거 어려워요. 머리는 안 되는데 몸도 안 돼요. 저도 잘 안 됐어요. 근데 쉽게 연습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앉은 상태에서요. 페달 클립 끼신 분도 클립 끼지 마세요. 안 껴도 돼요. 페달 밟고요. 자, 양손 핸들바 잡고 팔 피시고 밟으세요. 밟으면서 당기세요. 쫙. 다시 밟으면서 당기세요. 쫙. 이렇게 오십 번 연습하세요. 그 다음에 뭐 하시냐? 기어 안 바꿉니다. 지금 방금 클릭 끼는 소리였고, 자, 가다가 보이시죠? 뒷바퀴 넘어가면서 발로 내리는 연습을 하세요. 이 연습 뭐 하는 거냐면 내가 뒤로 넘어가도 머리 안 깨진다, 안 넘어간다라는 안심, 그걸 좀 풀어야 돼요. 다시 이번 클립 빼고 해볼게요. 갑니다. 여기서 요렇게 앉아서 내가 앞바퀴가 뒤로 넘어가도 다치지 않는다, 이것만 확실히 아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 똑같이 이제 클립 끼셔도 돼요. 뭐 하시고. 그러고 마지막 요것만 알고 계십니다. 윌리를 할 때 가다가 네, 넘어가는 순간에 뒷브레이크 잡으면 자전거 앞으로 떨어집니다. 넘어가다가 반동 탁, 그렇게 되세요. 그래서 윌리는 지금 말씀해드린 다섯 가지 기어비, 핸들바 당기는 거, 발로 밀, 미는 연습, 그리고 제자리에서 넘는 연습, 그리고 뒷브레이크 잡으면 떨어진다. 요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면은 윌리 연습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까지고요. 또 뵐게요. 안녕.